네, 선생님들 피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부동산 컨텐츠인데 우리 형님 중에 한 분이 한국에 있는 부동산 정리하고 이쪽으로 이주하고 싶다고 하신 분이 계셔가지고 집 알아보러 왔습니다. 아, 여기는 엔클레이브고요. 엔클레이브가 앙헬레스 프렌드십 전체로 치면은 한 중간 정도 있는 village인데 그 위치상 꽤 좋은 village거든요. 그래서 그런가 좀 금액대는 좀 있긴 한데 한국 부동산에 비하면은 엄청 저렴한 편이죠. 이 집 같은 경우에는 룸은 총 네 개고 화장실도 네 개인데 좀 아쉬운 점은 룸 하나는 화장실이 외부에 있어요. 일 층에 있는 룸. 손님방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인데 들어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일단 가격은 이천삼백오십만 페소인데 한국 돈으로 하면은 그러니까 환율 이십오로 하면은 한 오억 팔천칠백오십만 원인데 한 육억이라고 치고, 이게 앙헬레스가 한국으로 치면은 약간 수원 정도 되는 도시라고 보면 되거든요. 일단 들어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요즘 필리핀 건설업자들도 수준이 많이 올라온 것 같아요. 일단 여기 주차장은 한 두 대 정도 주차할 수 있을 것 같고, 들어오자마자 수영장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 풀빌라가, 이 빌라는 이게 수영장까지 있으니까 풀빌라인데 어, 이 빌라 같은 경우에는 영업용으로도 사용이 가능한 게 일단 풀빌라에 어, 룸도 네 개고 룸 하나 빼고는 각 방에 화장실도 다 있어가지고 풀빌라 영업용으로 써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문 같은 경우에도 어 약간 고급져 보이고, 그리고 여기 문고리가 이게 삼성 건데 이 카메라에 있는 거 보니까 얼굴 인식도 되는 것 같아요. 힘을 좀 많이 준 건물인 것 같은데, 일단 들어오자마자 우측으로 계단으로 이렇게 이 층으로 올라갈 수가 있고, 어, 층고가 꽤 높아요. 샹들리에도 이쁘게 달려있고, 그리고 이쪽이 거실, 이쪽에다가 어, 티비 설치하면은 이제 벽걸이 티비 하나 설치하면은 바로 쓸 수 있을 것 같고, 지금 이 건물 안에 있는 가구랑 가전제품은 전부 포함이라고 합니다. 약간 기하학적으로 생긴 테이블도 하나 있고, 근데 필리핀 사람이 지었다고 하는데 어, 건축 자재가 어, 수준이 꽤 많이 올라왔어요. 필리핀 로컬집 같다, 어, 그런 느낌은 안 드네. 어, 테이블도 이거 원목인 것 같은데 <laughs> 꽤 비싸 보입니다. 냉장고도 양문형 냉장고 있고, 그 냉장고랑 오븐이랑 전자레인지가 빌트인이어가지고 깔끔하네. 가스레인지도 있고, 싱크는 일 구짜리인 게 조금 안타깝긴 한데 아, 전체적인 느낌은 어, 깔끔합니다. 어, 이게 건물 지을 때부터 씨씨티비도 달아놔가지고 뭐 나중에 설치해가지고 선 삐져나오고 아, 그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주방 옆에 있는 화장실인데 거울 커서 좋네. <laughs> 여기 샤워 공간하고 딱 분리해놨고, 다른 화장실 보면은 요 샤워실이랑 구... 오 깜짝이야. <laughs> 어우 비데도 있네. 이쪽에 그냥 hollow block 쌓아가지고 여기 턱을 만드는, 이렇게 좀 올라와가지고 턱 만드는 건물들이 있는데 그거보다는 살짝 이쪽을 낮추는 게 좀 더 괜찮네.
필리핀에서 호텔 가야 볼 수 있는 비데가 여기 있네. 그리고 이쪽이 일 층 guest room 같은데, 아, 여기다 칠십 인치 티비 달면은 영화관 되겠는데, 침대 사이즈는 그러니까 퀸 사이즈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 붙박이 장 있고, 그리고 에어컨도 있고 블라인드까지. 그냥 지금 풀옵션이어가지고 자기 옷만 들고 들어오면은 생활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는 물탱크랑 펌프랑 로컬 직원들이 이용할 수 있는 주방이랑, 그리고 이쪽은 그 아떼룸이 있는데, 아떼룸은 뭐 이 정도 사이즈면 되죠. 근데 아떼룸이 외부에 있어가지고 이게 좋은 게 가족들이 안에서 생활할 때 프라이버시가 지켜진다는 거. 네, 그게 또 장점이 되겠네요. 그리고 이쪽으로 오면은 아까 봤던 그러니까 수영장이 있고 외부에 화장실이 있는데, 여기는 이제 수영하고 나와서 샤워할 수도 있고 직원이 쓸 수 있는 화장실입니다. 어, 오늘 바람 불어서 그런가 되게 시원하네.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풀에서 바로 집 안으로 들어올 수도 있고, 이 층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어, 여기 벽에 엘이디 한 줄 있는 게 <laughs> 꽤 고급스럽네. <laughs> 집이 그래도 규모가 좀 있어서 여기 이 층에 있는 공간도 여기다도 소파 같은 거 두고 여기다 티비 놔도 될 것 같은데, 이 층에도 거실이 하나 있다고 생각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층의 첫 번째 룸, 여기는 근데 이 구조가 한국 사람들이 흔히 생각하는 영업용 풀빌라랑 되게 비슷해요. 침대는 퀸 사이즈고 붙박이장 있고, 이 붙박이장이 호텔에서 보던 그런 붙박이장 같네요. 화장실도 아, 잘 해놨네. 저희 집에 있는 세면대가 여기 아래쪽이 나무로 되어 있는데, 문제가 위쪽에 상판 전체가 이런 물에 강한 소재로 했어야 되는데 무, 물이 좀 먹었더니 하단에 나무 쪽이 지금 다 망가졌어. 여기, 여기 잘 해놨네. 거울도 크고. 자, 이제 두 번째 룸입니다. 규모랑 생긴 거는 비슷합니다. 일 마력짜리 에어컨 있고, 붙박이장이랑 퀸 사이즈 침대 있고, 그리고 여기도 화장실 딸려 있고. 아, 좋네. 그리고 여기가 이제 master bedroom, 이제 안방인데, 아, 여기 딱 보는 순간 하, 내가 사고 싶다 그런 느낌이 들었는데, 일단은 침대 사이즈는 요건 king bed 정도 되는 것 같네. 좋은 게 층고가 높아요. 여기 master bedroom이 여기 거실보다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층고가 더 높습니다. 그러니까 일부러 그렇게 지은 것 같긴 한데, 아, 일단 층고가 높으니까 아, 개방감이 좋네. 여기다가 이제 벽걸이 티비 하나 달아주고, 그리고 이쪽에 아, 드레서, 여기가 화장대. 야, 거울이 큰 게 <laughs> 너무 좋네. 안쪽에 보면은 이쪽이 이제 옷방인데, 이제 이쪽은 붙박이장이 좀 크게 있습니다. 이쪽은 뭐 조명 들어오는 장인 거 보니까 뭐 가방 같은 거 장식해 둘 수 있을 것 같고, 화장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좀 더 크네요. 욕조도 있고 거울도 좀 크긴 한데 팔십 이상은 얼굴 보려면 살짝 수그려야 되네. <laughs> 어, 샤워 공간도 크게 돼 있고, 이것도 이제 비데. 그리고 이 집 지은 건설업자가 원래 좀 부자의 삶을 좀 아는 사람 같아요.
여기 이렇게 발코니도 이쁘게 돼 있고, 지금 바로 앞쪽으로 건물이 없어가지고 아, 잔디뷰네. 그리고 이쪽이 우리 남자분들이 좀 좋아할 수 있는 공간인데 한 요 정도 공간이 있거든요. 근데 여기다가 뭐 좁기는 하지만 런- 러닝머신이랑 덤벨 rack, rack 같은 거 두면은 private하게 운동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래쪽에서 수영장 보이나? 아, 여기서 수영장이 바로 보이네. 여기서 운동하다가 애 빠지면은 이제 바로 후다닥 뛰어 내려가겠네. 아, 이 집은 내가 사고 싶네, 내가. 아까 계산했을 때 오억 팔천칠백오십만 원인데, 아, 이 현찰로는 좀 빡시고 돈을 조금 벌, 더 벌어야 되는데. <laughs> 자, 형님들, 엔클레이브 안에 있는 four bed 풀빌라입니다. 어, 오늘 유닛을 한 네 개 정도 볼 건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쪽 카톡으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다음 유닛 가보겠습니다. 형님들, 두 번째 매물입니다. 여기는 사바나 village인데, 사바나가 앙헬레스에 있는 village 중에는 조금은 가성비가 좋은 village입니다. 사바나가 앙헬레스에 있는 village 중에는 조금 저렴한 편이에요. 이 유닛 같은 경우에는 일단 three bed고 수영장이 있기는 한데 애기들용 풀이 있습니다. 일단 주차장은 차 두 대 주차 가능하고, 그리고 요즘 짓는 건물들은 도어냅에 신경을 많이 쓰네요. 여기도 카메라 있는 거 보니까 얼굴 인식 되는 것 같은데, 아, 좀 전에 좀 너무 크고 좋은 집을 촬영을 하고 와서 그런가 조금은 차이가 나기는 하지만 일단 여기도 인테리어는 좀 고급 자재를 많이 썼습니다. 여기 이마력짜리 거리 에어컨, 예, 거실에 화장, 거실에 화장실 있고, 그리고 이쪽이 주방 같은 경우에도 이게 작진 않습니다. 아, 어, 저쪽에 아일랜드 식탁도 있고, 지을 당시부터 이렇게 붙박이로 가구들을 다 해놓으니까 엄청 깔끔하네요. 조명도 약간 좀 심플하고, 양문형 냉장고 있고, 그리고 전자레인지랑 오븐 있고, 그리고 가스레인지. 그라나이트는 아닌 것 같긴 한데 깔끔하게 마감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어, 지금은 녹색 물이긴 한데 <laughs> 조그맣게 수영장이 있어가지고 애들 수영하기에는 좋은 것 같습니다. 키아라랑 지오 바빠가지고 한카지노나 우리 수피아 풀빌라 못 들어간 지 좀 됐네. 그래서 요즘에 코코스파에 타월 옮길 때 쓰는 플라스틱 박스가 있거든요. 거기다가 물 담아가지고 놀고 있었는데 더 열심히 살아야죠. 그리고 이쪽은 그러니까 물탱크랑 그 펌프, 그리고 이쪽은 이제 아떼방입니다. 아떼방에 이렇게 에어컨도 있고, 아떼용 화장실이랑 여기 수영하고 집안에 들어가기 전에 바로 샤워할 수 있는 네, 수영장도 있고, 그리고 여기 아떼용 주방도 있고. 이게 보통 부잣집들 보면은 아떼용 주방은 따로 빼는 게, 여기 로컬 친구들이 먹는 음식 중에 dry fish가 있어요. 생선 말린 거 있는데 그거 한번 구워 먹으면은 <laughs> 냄새 한 일주일 안 빠집니다. 그래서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직원용 주방은 밖으로 따, 따로 빼야 돼요. 저희 집도 직원 주방은 따로 빼놨고, 그리고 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 층에 세 개가 있는데 일단 요 방이 제일 작은 방 같습니다. 제일 작지만 그래도 침대 사이즈는 한 퀸 사이즈 정도 아, 들어가는 것 같고, 붙박이용 장이랑 그리고 화장실. 아, 근데 여기는 <laughs> 방은 작지만 세면대가 두 개가 있네요. 공사다 하나 남았나? 샤워실도 이렇게 잘 구분돼가지고 잘 돼 있고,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올려서 달았으면 좋았을 텐데. <laughs> 저기 두 번째 방, 여기도 화장실 이렇게 따로 있고, 근데 여기는 bed frame은 퀸 사이즈인데 매트리스는 더블 사이즈를 갖다 놨네. 붙박이장 있고, 근데 붙박이장이 quality가 많이 올라왔어요. 한국에서 쓰는 붙박이장처럼 돼 있습니다. 어, 에어컨은 저 일 마력 넘는 것 같은데 이 층은 발코니가 길가 쪽은 다 연결이 돼 있네. 이쪽으로 쭉 연결돼 있고 뒤에까지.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게 master bedroom입니다. 확실히 master bedroom 같은 경우에는 요즘 추세가 층고를 좀 높이는 게 추세인가 봐요. 개방감도 좋고, bed frame 같은 경우는 요거는 king size 넘는 것 같은데 상당히 큽니다. 책 볼 수 있는 책상도 있고, 그리고 여기가 드레스룸인데 장 큰 거 두 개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다가 거울 하나 달아놓으면 되겠네. 그리고 화장실, 이거는 그냥 수전이 두 개 달렸네. 요즘 화장실 하나에 수전 두 개 쓰는 게 좀 추세인가 보네. 샤워 공간은 이렇게 따로 잘 구분되어 있습니다. 벽걸이 티비 달아놓고 누워, 누워있다가 옆에 보면은 밖에도 보이고, 여기도 이 층에서 수영장을 내려다 볼 수 있습니다. 얘들 빠져서 허우적대면은 이제 후다닥 달려내려가야지. 수영장이 작아가지고 빠질 것 같진 않습니다. 요쪽 view가 좋네. 여기 주방에 통창이 있어가지고 개방감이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다음 유닛으로 가보겠습니다. 원래 여기가 세 번째 촬영할 집이었는데 어, 벌써 거래가 됐다고 합니다. 이 필리핀 부동산이 거래가 활발하네요. 자, 형님들 마지막 집입니다. 여기는 포레스트 파크 사우스홈즈라는 village인데 지금 주차장 셔터가 내려가고 있습니다. 일단 요 집 같은 경우에는 일단 수영장은 있고, 그리고 룸은 일 층에 하나, 그리고 이 층에 두 개 있습니다. 아, 들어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요즘엔 대문에도 이렇게 디지털 door lock을 설치를 많이 하네. 따란. Hi. <laughs> 일단 들어오면은 바로 거실이 시작됩니다. 이 집도 층고가 되게 좋네요. 샹들리에도 크고 넓게 돼 있고, 이쪽이 이제 출입구 쪽입니다. 소파 위쪽으로 에어컨도 하나 있고, 특이한 게 저쪽 이 층 올라갈 때 계단 쪽이 좀 특이한데 그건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필리핀 건설업자들도 그래도 예전보다는 좀 많이 나아진 것 같습니다. 빌트인 가구들이다 보니까 좀 깔끔하고, 이쪽이 이제 dining area, 식사하는 데고, 이쪽이 이제 주방인데, 아, 요 주방 같은 경우에는 냉장고는 빌트인인데 다른 집에서 봤던 microwave나 오븐 같은 경우에는 안 보이네요. 그리고 여기는 가스레인지 대신에 또 인덕션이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나가보면은 수영장이 있습니다. 그래도 꽤 깊게 돼 있네요. 애들 한 중학교 갈 때까지는 펌프는 이렇게 좀 케이스 씌워놔가지고 좀 깔끔하게 마감해놨습니다. 그리고 이쪽이 guest room인데 guest room은 이렇게 따로 이렇게 독립이 돼 있네요. 침대는 double bed인 것 같고, 붙박이장이랑 전용 화장실. 아, 화장실 잘 달았, 거울 잘 달았네.
여기는 이제 풀에 딸려 있으면서 이제 아떼가 쓰는 화장실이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아떼 룸입니다. 어, 침대도 따로 이렇게 되어 있네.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은 Hi. 아, 주차장으로 나가는 쪽이고, 그리고 여기 직원용 주방이 따로 있네요. 자, 이제 그리고 여기 일 층 내부에 있는 화장실입니다. 어, 저 변기 좀 비싸 보이는데? 그리고 여기 계단에 좀 특이한 점이 있는데 강화유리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이거 밟아도 되나? 그리고 여기 이 층으로 이제 올라가면은 룸이 세 개가 있는데, 일단은 작은 룸부터. 필리핀 같은 경우에는 한 가구당 자녀들이 많으니까 이렇게 single bed 두 개 놓고 애들 방으로 쓸 수 있는 룸이 있고, 그리고 애들 룸에도 화장실은 따로 돼 있고, 그리고 두 번째는 큰아들 방인데, 요즘 보면은 건설을 일반 가정집도 아, 호텔 스타일로 많이 바뀌는 것 같네요. 붙박이장이나 뭐 가정집인데도 이렇게 티비, 아, 벽걸이 티비 붙일 수 있는 이렇게 공간도 이렇게 따로 다 마련해 놓고 이 층에서 바라본 view입니다. 이거 와이파이 표시 있는 걸로 봐서는 이거 와이파이로 불 껐다 켰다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리고 여기가 이제 master bedroom입니다. 안방이 모든 건물들 중에는 안방에 제일 힘을 많이 쓰네. 통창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빛도 잘 들고, 침대 사이즈는 이건 킹 사이즈보다 큰 것 같다. 그리고 이쪽이 이제 드레스룸인데, 이쪽에는 드레스룸에 불 들어오는 거 보니까 뭐 가방 같은 거 놓는 공간인 것 같고, 그리고 장이 크게 돼 있습니다. 전신 거울 많이 달려가지고 좋네. 그리고 이쪽이 화장대 같고, 그리고 아, 예, 화장실 건식이네. 이쪽은 변기. 아, 거울 커서 좋다. 여기 수전 두 개 있고, 그리고 여기 샤워룸은 별도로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발코니인데 앞에 집이 없어가지고 아, 개방감 좋네. 담배 피는 사람들은 그냥 여기다가 테이블 하나 놓고 풀밭 보면서 담배 피면 기가 막히겠네. 자, 형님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